이거 되게 오래전의 이야기인데요. 예전에 고삼 때 저하고 가장 친했던 친구가 해준 이야기고요. 본인 피셜 백 퍼센트 실화라고 합니다. 이거 처음 들었을 때가 제가 고등학교 삼 학년이었는데 이 이야기 해준 제 친구 있잖아요. 얘가 공부를 워낙 잘해서 이때 자연계열에서 전교 이 등 정도 했었습니다. 한때 둘이 같은 독서실을 다녔는데 하루는 집에 가는 길에 이야기 하나를 해주더군요. 얼마 전에 본인이 동네에 있는 작은 독서실에 갔는데 독서실에 공부하는 사람이 그날 자기밖에 없었다고 합니다. 독서실은 사 층이고 주인 아저씨가 삼 층 카운터를 지키고 있는 구조인데 주인 아저씨가 한 열한 시쯤 되었을 때 친구한테 라면 끓여놨으니까 먹고 공부하라고 삼 층 휴게실로 내려오라고 했다더군요. 하여 친구는 배도 좀 고팠고 공짜 라면을 마다할 리 없었기 때문에 내려가서 아저씨와 함께 라면을 먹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 라면을 다 먹어갈 때쯤에 아저씨가 친구한테 물었대요. 몇 시까지 공부하고 갈 거냐고요. 그래서 제 친구는 밤새도록 할 거라고 이렇게 농담을 했더니 아저씨가 조금 떫은 표정을 지었다고 합니다. 학생, 웬만하면 오늘은 일찍 들어가지. 독서실에 혼자 있으면 무서울 텐데. 독서실비는 내가 조금 빼줄게. 그러자 제 친구는 안 된다고 시험이 얼마 안 남아서 마감 시간인 두 시까지는 공부를 하고 가겠다 라고 주장을 했다고 합니다. 그랬더니 아저씨가 헤, 학생 그럼 내가 오늘 몸이 좀 안 좋아서 그런데 삼 층에 현관문만 잠궈놓고 갈게. 그럼 안 되겠나? 현관 열쇠도 주고 갈 테니까 만약에 집에 가고 싶으면 이 층 계단 그 화분에다가 열쇠 놔두고. 뭐 친구는 별 생각 없이 좋다고 했답니다. 어차피 마감 때까지는 공부하고 돌아갈 셈이었으니깐요. 또 그날따라 사람도 없고 조용해서 엄청 마음에 들었다고 합니다. 아무튼 그렇게 합의를 보고 아저씨는 현관문만 잠궈놓고 집으로 돌아갔다고 합니다. 그리고 나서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쯤 지났을까? 삼 층 카운터에서 전화벨 소리가 났다는 겁니다.
이때는 차 소리도 하나 나지 않을 정도로 엄청 조용한 시간이다 보니까 이 삼 층에서 울리는 전화벨 소리가 사 층에서 들어도 엄청 크게 들렸다는 거예요. 근데 이게 한 번만 울리고 멈추는 게 아니라 계속 전화가 걸려오면서 주기적으로 울리길래 얘가 짜증이 나서 결국 삼 층 카운터로 내려가서 전화를 받았다고 합니다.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어, 학생. 나 거기 주인인데, 어, 공부하는데 미안해. 근데 혹시 누가 문 열어달라고 하면 절대로 열어주면 안 돼. 절대 안 돼. 근데 혹시 학생, 문 한 번이라도 열진 않았지? 네? 아직 한 번도 안 열었는데요? 그래, 어, 잘했어. 혹시라도 누가 문 열어달라고 소리쳐도 절대로 열어주면 안 돼. 아저씨의 진지한 말에 친구는 등골이 오싹해졌다고 합니다. 그렇게 아저씨의 전화를 받고 한 삼십 분 정도 공부를 더 하고 도저히 찝찝해서 공부할 생각이 안 들기도 하고 또 어차피 곧 있으면 마감 시간 근처기도 하고 해서 결국 이제 짐을 싸고 독서실을 나가려고 했다고 합니다. 그런데 딱 그때쯤에 계단 쪽에서 발자국 소리가 났다는 겁니다. 아무래도 이때 시간이 거의 두 시가 다 된 시간이다 보니까 친구는 무서워가지고 움직일 생각도 못하고 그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있었대요. 또각또각하고 발소리가 들리니까 아, 이 층으로 가는 거겠지. 이 층으로 가겠지 하고 생각을 했는데 이 발자국 소리가 삼 층까지 오는 소리가 들리더니 덜컹덜컹 현관문 치는 소리가 났다고 합니다. 이때 친구는 숨소리도 내지 않고 그대로 가만히 있었다고 합니다.
문 열어주세요. 문 열어주세요. 사람 있는 거 알아요. 문 열어주세요. 저 사 층에 공부해야 돼요. 빨리 문 열어주세요.
만약 정신을 잃을 수만 있다면 정말로 그러고 싶을 정도로 너무 무서웠다고 합니다. 이때 계단에 울려 퍼지는 목소리는 여자아이의 목소리였는데 너무 섬뜩할 만큼 가는 목소리였대요. 그리고 한 십 분 정도 그렇게 문을 열어달라고 막 문을 두드리더니 잠시 뒤에 곧 조용해지더랍니다. 그리고 곧
미친년아, 문 열어. 안에 있는 거 다 알아. 문 열어, 미친년아. 문 열어. 나 공부해야 돼.
목청이 터져라 욕을 하면서 계속해서 문을 열라고 소리를 쳤다고 합니다. 이 소리는 거의 이, 삼 분간이나 울려 퍼졌고 이때 친구는 덜덜 떨면서 그 자리에 주저앉아 몸을 웅크리고 있을 수밖에 없었대요. 그렇게 한 체감상 십 분 넘는 시간이 훌쩍 가버렸고 제 마지막에 들렸던 목소리는
나 올라왔는데? 창문 열어놨네.
이러며 사 층에서 들려왔다고 합니다. 이때 너무 놀라서 친구는 정신을 잃고 말았고 아침 여덟 시가 돼서야 이제 출근한다고 나왔던 그 독서실 아저씨 덕분에 무사히 깨어날 수 있었다고 합니다. 아저씨께서는 뭔진 모르겠지만 미안하다고 독서실 비용을 전액 환불해주고 제 친구를 계단 밑까지 배웅해줬다고 합니다. 뭐 근데 이게 차마 믿기 힘든 이야기라서 어 제가 처음 들었을 때도 또 이게 다른 애들에게 퍼지는 동안에도 안 믿는 애들도 많았어요. 아니 이걸 누구 믿으라고 하는 소리냐고 막 이런 식으로. 하지만 나중에 우리 학교 애가 이 같은 독서실에 갔다가 그 창문 커튼 있잖아요. 커튼 레일 있는 상단에 커튼 뒤로 부적이 감춰져 있는 걸 발견하면서 이거 진짜 뭐 있는 거 아니냐면서 막 귀신 나오는 독서실이라고 소문이 났던 적이 있습니다. 정말 그 독서실에 뭔가 있긴 있었던 걸까요? 현재 그 독서실은 아파트 단지가 재건축이 되면서 새로운 상가가 들어오면서 그때 그 흔적은 전혀 남아있지 않습니다. 안녕하세요. 현재 광주에 살고 있는 직장인입니다. 이건 엊그제 있었던 제 실제 이야기인데 지금 생각해도 너무 오싹합니다. 먼저 팔월 육일의 일이었습니다. 이제 퇴근 후에 주말이라는 생각에 주말 내내 푹 자야지 하면서 제 집에 도착하자마자 씻고 바로 침대에 누워서 잠을 청했습니다. 이때가 밤 일곱 시쯤이었는데 웬일인지 그날따라 한 새벽 두 시쯤에 일어났습니다. 원래 평일에는 그렇지 않지만 이 주말 앞두고는 누가 업어가도 모를 정도로 아주 푹 자기 때문에 조금은 의아하긴 하더라고요. 아무튼 비몽사몽 일어나 부엌으로 향해 물을 한 잔 마시고 다시 잠을 청하기 위해서 침대에 누웠습니다. 평소에 옆으로 누워서 새우잠을 자는 저인데 이때 뒤쪽에서 뭔가 털 같은 게 닿더라고요. 잠시 눈을 떴다가 피곤해서 내가 잘못 느낀 거겠지 하고 그냥 넘어갔습니다. 그리고 바로 그때였습니다.
등 뒤에서 뭔가 끈적끈적하지만 까칠한 뭔가가 등을 툭툭 치더라고요. 놀란 저는 식은땀을 흘리면서 뒤를 돌아봤습니다. 정말 그렇게 생긴 사람은 처음 봤습니다. 머리는 온통 백발에 피부가 다 벗겨진 얼굴, 입과 코가 뭉개져서 형체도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아주 끔찍한 얼굴이 저를 응시하고 있더군요. 악소리를 지르면서 눈을 떴습니다. 알고 보니 꿈이더라고요. 이때 땀을 너무 많이 흘린지라 목이 마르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한번 부엌으로 향해 물을 마신 후 다시 잠을 청하기 위해서 침대에 누웠습니다. 근데 이게 웬걸? 등 뒤에서 털 같은 감촉이 또 한 번 느껴지는 겁니다. 이미 한 번 겪은지라 겁을 먹은 저는 아무 말도 못하고 눈만 부릅뜨고 있었습니다. 그리곤 또다시 그 끈적끈적하지만 까칠한 뭔가가 저를 툭툭 치는 거예요. 놀란 저는 다시 한번 뒤를 돌아 그 사람의 형체를 확인 후에 다시 눈을 떴습니다. 또 꿈이더군요. 이렇게 같은 상황을 두 번 더 반복한 후에 이번엔 용기를 내서 그 사람에게 말을 걸었습니다. 저기, 나한테 왜 이러시는 거예요? 그랬더니 대답 대신 저한테 손짓을 하는 겁니다. 뭔가 따라오라고 하는 제스처였어요. 내가 따라가면 이제 안 나오실 건가요? 대답 대신 고개만 끄덕입니다. 그렇게 저는 이 사람을 따라갔습니다. 부엌으로 향하더군요. 그러더니 저한테 냉장고를 가리키는 거예요. 뭔가 냉장고를 열라는 말인가 싶어서 냉장고를 열고 나니 이 사람이 냉장고 안에 한 투명한 유리병을 가리키는 거예요. 그리고 나서 여지껏 한마디도 말을 하지 않고 있던 그 사람이 목마를 테니 마셔. 너무 그 상황이 무서웠던 저는 이걸 거역할 생각은 하지도 못한 채 벌컥벌컥 마셨습니다. 그리고 이제 다 마시고 나니까 이 사람이 자기를 배용해달라고 합니다. 그럼 다시는 안 오겠다고. 그래서 저는 집 앞까지 배용을 해주겠다면서 이 사람과 현관문을 열고 동행을 했습니다. 원래 우리 집은 아파트인데 이 꿈속에선 엘리베이터하고 계단이 없고 바로 마당으로 펼쳐지더라고요. 이 사람을 배용하는데 희한하게 평지를 걸었음에도 불구하고 온몸이 땀범벅으로 되게 힘들더라고요.
아무튼 이제 대문에 도착해서 그 사람이 가는 것까지 보기 위해서 한 발짝 더 다가가려고 했어요. 근데 분명 앞엔 아무것도 없는데 자꾸 제 몸이 막히더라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은 막 손으로 저한테 이리 오라는 제스처를 자꾸 취하는 겁니다. 그래서 가려고 해도 제 몸은 앞으로 나아가지지 않았어요. 그리고 바로 그때였습니다. 머리에 뭔가 차가운 물이 톡톡 하고 한 방울씩 닿더라고요. 이 느낌에 이제 정말 잠에서 깼습니다. 이 잠에서 깨고 보니까 막 무릎이랑 다리가 욱신욱신 아프더라고요. 딱 시야가 돌아오면서 정신을 차리고 보니 옥상 낭떠러지 바로 앞에 막힌 난간이 있잖아요. 여기 서서 앞으로 가려고 계속 난간에 대고 허벅지하고 무릎을 박고 있었습니다. 그렇게 난간 바로 앞에서 떨어질 뻔했다가 이 차가운 빗물 때문에 겨우 잠에서 깨서 살 수가 있었던 거예요. 그리고 원래 평소에는 잠겨 있어야 할 옥상 문도 어떻게 된 건지 열려 있더라고요. 너무 겁이 났던 저는 엘리베이터는 이용할 생각도 못하고 집까지 계단을 통해서 한숨도 안 쉬고 뛰어내려갔습니다. 그리고 집에 도착한 후에 너무 목이 말랐던 저는 냉장고를 열어서 물을 벌컥벌컥 들이켰습니다. 그러다가 문득 아까 그 사람이 저한테 마시라고 했던 그 유리병이 생각이 나더라고요. 보니까 제가 한 번씩 잠 안 올 때 먹는 위스키더라고요. 희한한 건 분명히 저희 집에서 술 마시는 사람은 저밖에 없고 어제까지만 해도 분명히 가득 차 있었는데 한 모금도 안 남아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제 처음부터 정리를 하자면 아까 그 사람이 마시라고 한 이 유리병 속의 액체는 제가 취하게 하여 잠에서 깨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일부러 알코올 도수가 높은 위스키를 마시게 했던 겁니다. 그리고 이 꿈속에서 그 사람을 배웅하기 위해서 대문까지 걸어갔던 건 실제로는 제가 옥상을 향해서 걸어가고 있었기 때문에 평지를 걷고 있었음에도 그렇게 힘이 들었고 땀범벅이 되었던 거예요. 그렇게 실제로 제가 옥상까지 가서 난간에 걸리지 않았더라면 아마 그대로 저 세상에 갈 뻔했습니다. 뭐 몽유병이니 귀신에 홀리는 거니 이런 거 모두 말로만 들어봤지 직접 제가 실제로 겪어보니까 너무 소름 돋습니다.